여러분 안녕하세요. Car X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 형 노바 XV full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공식 공개 전부터 이미 디자인 스케치 하나로 자동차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만들었던 차량이죠. 과연 실제 차량은 어떨지, 외관부터 실내, 성능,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까지 싹 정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차가 왜 요즘 화제의 중심에 있는지 단번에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마주한 노바 XV 외관은 한마디로 말해 2026년의 기준을 다시 쓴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날카로운 잔상이 남는 레이저 커팅 DRL이 눈에 띄는데, 밤에 보면 마치 공중에 선을 그리듯 빛나는 독특한 패턴이 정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 그릴은 기존 ICE 차량처럼 크게 뚫려 있는 것이 아니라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스마트 그릴 방식으로 되어 있어 필요할 때만 공기를 받아들이고 평소에는 닫혀 aerodynamics를 최대화하는 구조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그릴 패널이 살아있듯 미세하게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진짜 미래차 느낌이 물씬 납니다. 측면에서의 실루엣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2026년형 노바 X는 공기저항계수 0.21을 달성했다는데 실제로 옆에서 보면 공기가 미끄러지며 타고 흐르겠다 싶은 곡선 라인들이 이어집니다. 특히 roofline이 뒷부분으로 가면서 완만하게 떨어지는데 SUV와 쿠페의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형태라서 실용성과 스포티함 둘 다 잡았습니다. 사이드미러 대신으로는 고해상도 디지털 사이드 카메라가 적용돼 있고 주행할 때 실시간으로 노이즈를 제거해 훨씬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문 손잡이 역시 플러시 타입으로 매끈하게 들어가 있어 바람 저항을 더 줄이고 고급스러운 감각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후면부에서는 1.4m 길이의 일체형 라이트 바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방향지시등이 켜질 때 라이트가 흐르듯 이어지는데 마치 SF 영화 속 차량처럼 보입니다. 여기에 범퍼 하단에는 공기를 정리해주는 에어 디퓨저 스타일이 적용돼 스포티함까지 챙겼습니다. 특히 밤에 보면 이 차의 존재감은 말 그대로 도심의 여우라는 별명이 괜히 나온 게 아니구나 싶은 느낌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바 XV 실내는 브랜드가 이번에 가장 집중한 부분 중 하나인데 실제로 앉아보면 기존 차량들과 확실히 다른 차원의 조용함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먼저 중앙에는 17, 3인치 wide OLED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터치 감도나 반응 속도는 스마트폰과 동일한 수준이고 무엇보다 UI 구성 자체가 정말 직관적이라서 자동차 메뉴 조작을 처음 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도 12인치 풀 디지털 패널로 구성되어 있는데 속도나 배터리 잔량, 내비게이션 정보 등이 공간에 맞춰 자연스럽게 배치됩니다. 시트는 항공 등급의 다이나믹 폼이 적용된 신형 컴포트 시트를 사용하고 있어 장거리 운전을 해도 허리에 무리가 거의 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브랜드 테스트 결과 4시간 연속 주행 후 피로도가 전작 대비 28% 줄어들었다고 하죠. 1열은 물론 2열까지 통풍 및 heating 기능이 모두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휠베이스가 길어진 덕분에 legroom이 20mm 더 넓어졌습니다. SUV임에도 불구하고 2열 착좌감이 상당히 세단에 가깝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노바 X에서 가장 주목할 기능 중 하나가 바로 Smart Around Cabin 조명 시스템입니다. 이 기능은 단순한 ambient light가 아니라 차량 내부 상황에 따라 색상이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 밤 운전 중 졸림 감지 센서가 작동하면 밝고 차가운 계열로 변해서 졸음운전을 예방해주고, 음악을 들을 때는 비트에 따라 색상이 부드럽게 흔들리며 진짜 공연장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정말 탑승자가 주행 중 심심할 틈 없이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성능 부분입니다. 노바 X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으로 출시됩니다. 하나는 2.0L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 또 하나는 100% 전기 모델인 EV 버전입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모델은 합산 출력 265마력을 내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6.4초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22.8km L을 기록해 경제성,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반면 EV 모델은 위 신형 리튬 실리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덕분에 1회 충전 주행거리가 무려 640km에 달합니다. 실제로 장거리 테스트에서도 580km 이상 꾸준히 기록했다고 하니 실사용에서도 믿을 만한 주행거리를 보여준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전기모터 출력은 340마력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이 5.1초에 불과합니다. 즉, 가족용 SUV임에도 꽤 묵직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승차감은 확실히 이전 세대 대비 많이 좋아졌습니다. 노면 충격을 흡수하는 방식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고속 주행 중 안정감도 무게중심을 30mm 낮춘 덕분에 매우 탄탄합니다. 여기에 차세대 반자율주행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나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 등이 한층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해 실제 운전 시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2026년형 노바 XV 하이브리드 기본 모델 가격은 3,890만 원부터 시작하고 상위 옵션 패키지를 추가할 경우 4,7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EV 모델은 기본 4,980만 원이며 long range 고급형 모델은 5,780만 원 정도로 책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량의 디자인, 기술력, 주행 성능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동급 SUV 대비 기본 사양이 훨씬 풍부해 가성비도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2026년 형 노바 XV 실내, 외관, 성능, 가격까지 전부 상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직접 보니 왜 최근 자동차 시장에서 이 차가 가장 뜨거운 모델 중 하나인지 단번에 이해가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패밀리 SUV를 찾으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노바 X는 분명히 아주 좋은 선택지일 겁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궁금한 차량이나 다음에 리뷰해줬으면 하는 모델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카엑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